보고 싶다 휘틀리. 자, 이번 경기는 블랙풀전이고요. 블랙풀 20등이에요. 근데 여러분 블랙풀 20등이라 이거 빠시 때립시다. 빠르게 빠르게 진행을 하기 위해서. 강등권은 빠시 때려도 그렇지. 2대0 승리. 조지 한 골, 승우 한 골인데 우리 종수 왜 퇴장당했을까? 우리 종수 왜 퇴장당했을까? 난 좋아. 난 저런 거 보기 좋아. 그만큼 저돌적이라는 거 아니냐? 하하. 유스 스카우트 리포트 또 왔네요. 아, 난 항상 이 순간이 제일 재밌어. 유스 스카우트. 아, 다 별로 같은데? 아, 이번 브라질 장사는 망했구만. 오, 좋은데? 계약. 야, 독일에서 맛있는 친구들이 많이 뜨네. 야, 좋아. 이 애들이 확실히 이제 포텐셜이 좀 다들 90 넘는 애들인 것 같아요. 남은 애들. 잘 큰다. 잘 커. 잘 커라. 자, 이번 경기는 플리트우드 타운. 즐남FC는 3부인데 홈구장 크기가 그것 때문에 저희가 4부 리그에서 징계를 먹었고, 놀스! 그렇지! 시작하자마자 너무 좋고요. 아, 시원하다. 이거지, 놀스. 아, 여러분 오해하시는 분들 계실까봐 말씀드리는데 그 징계가 진짜 게임 안에서 징계를 당한 게 아니라 저희끼리 스토리를 쓴 거예요. 자, 그리고 캠프에 추가골. 미쳤다. 오늘 경기는 좀 쉽게 가겠는데.
그대로 상대에게 향했고요.
와, 캠프 이거 <laughs> 마무리 미쳤네. 센스 있게 그냥 톡 힘 안 들이고. 야, 르마 나이스 수비.
그래요. 반시간입니다.
야, 공격 숫자가 더 많다. 그치, 조지. 승우 손 들었다. 주기 빡세 보이는데 조지 혼자해, 혼자해. 이걸 줘요. 우와, 우와, 뭐야.
자, 완전히 경기를
와, 조지 크로치 기가 막혔는데? 나 혼자 할 줄 알았는데. 그리고 승우의 헤더. 야, 근데 이게 와, 아니, 너무 잘하는데 오늘?
득점으로 4골 차로 앞서 나갑니다.
오늘 그동안 이 쌓아놨던 거 오늘 다 푸는구나 그냥.
상대팀은 그야말로
근데 이게
지금 리플레이가 나오는데요. 정말 깔끔한 그리고 이어진 이 강력한 슈팅까지 골키퍼가 반응하지 않는
승우가 요새 너무 잘해 그냥. 초반엔 조금 적응 기간을 가졌다가 적응하니까 너무 잘하네 진짜. 오랜만에 르마도 쉬게 좀 해줘야겠다. 현기 마세이로 가고, 마세이 진짜 오랜만에 보네. 오, 플리트우드 타운 슬슬 올라오는데, 하지만 아, 이게 이렇게 흘러? 하지만 에버트 휘청휘청.
밖으로 밀어내오지 못했어요.
그렇지, 잘 줬고. 와, 아, 놀스 터치 기가 막혔는데 너무 아쉽다. 아, 이건 뚫렸는데요. 하지만 저는 에버트를 믿거든요. 에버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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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버트. 믿지 말걸.
좋은 패스예요.
와, 이야, 이야, 뭐야 이게?
골망을 가릅니다. 완벽한 경기력을 보여주며 이제 넉점차로 달아납니다.
아니 미쳤는데?
다시 보시면요. 이
아니 이게 골 전개 과정이 너무 스무스했잖아.
골포스트를 노린
이야, 기가 막혔고.
제대로 갈랐습니다.
오늘 이승우 멀티골 좋아요. 이게 진짜 근데 휘틀리가 없으니까 돌아가면서 해주네. 어느 날은 윌슨이 해주고, 어느 날은 조지가 해주고, 어느 날은 놀스가 해주고, 어느 날은 또 승우가 해주고. 와, 플레이 뭐냐고 진짜. 와,
공을 차단하는 골키퍼입니다.
거의 그냥 축지볼, 레전드 축지볼.
올라갑니다.
아우, 현기! 야, 현기까지 득점! 오, 관중들이랑, 어우. 자, 어쨌든 즐남FC가 홈에서 플리트우드 타운을 상대로 6대1 대승! 얼마나 남았냐? 휘틀리 얼마나 남았어? 11일? 여러분 11일 정도 심을 돌립시다 우리. 보고 싶다 휘틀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야, 플리머스 전에 다시 나오겠네. 가자. 아, 오랜만에 졌네요 스테버니지한테. 오? 2연패? 야, 2연패는 변수인데? 야, 이거 5점 차로 줄었네. 2연패 가지고. 우리가 한 경기 덜 하긴 했지만 2점, 5점 차로 줄었네. 오이씨. 자, 휘틀리가 돌아왔습니다. 플리머스전이고요. 지금 심유를 돌렸는데 지금 2연패예요. 세상에. 이겨야 됩니다. 3연패는 안 돼요. 내가 잘못 봤나? 왜 다시 2주가 됐어? 뭐야, 아직 못 쓰잖아. 아, 뛸 수 있는 정도가 11일이고 완전히 부상 회복이 2주 남은 거야 또? 아, 그럼 괜히 심을 돌렸네. 괜히 2연패했네. 레딩 여기까지 건너뛰면 쓸 수 있잖아. 어? 3연패? 오, 다행이다 다행이다. 오, 3연패를 해버렸네 즐남FC가. 허더즈필드랑은 안돼 안돼 안돼! 아, 허더즈필드랑 2등이라 이거 심을 멈췄는데 이거 안 멈춰줬네? 이거 심을 성적 너무 안 좋은데? 대세에 큰 지장이 없었네요. 다행입니다. 대세에 큰 지장 없었어 여러분. 다행이야. 여전히 5점 차. 자, 이번 경기는 레딩전이고요. 드디어 복귀했습니다. 우리 휘틀리 드디어 쓰는구나. 휘틀리 보고 싶었다. 휘틀리 복귀전 가봅시다. 오케이, 휘틀리. 오, 그래도 어빌이 안 떨어졌어요. 좋아. 최근에 우리가 빠시를 했는데 성적이 좀 안 좋아요. 이거 다시 연승 흐름 가야 돼요. 오, 박축지 감독의 100번째 경기입니다. 아, 근데 야, 이거 유니폼이 시밀슛!
승리.
야, 이겼다. 조지의 선제골 이겼다. 아, 휘틀리 제대로 못 봤네. 아, 복귀전을 이렇게 난리네. 내 100번째 경기랑. 여러분 그래도 저 100번째 경기 승리했어요. 자, 엑스터시티전 갑시다. 복귀전을 이미 치렀지만 우리가 진짜 제대로 보는 건 이번 경기가 처음입니다. 휘틀리 가보자.
가 있지만 상당히 출전합니다.
아, 다르미안 형님 은퇴하신데 즐남FC에서 성대하게 은퇴식 열어드리자.
오늘 경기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좋아, 르마, 승우, 조지, 조지! 아, 좋습니다. 좋아요. 조지 선제골!
선취골이 터졌습니다.
종수 블락. 좋았다.
위기에서 굴릴 수 있습니다.
오, 프린스 좋은 수비.
선수 태클 일품이네요.
자, 승우 뜁니다. 너무 좋았다. 저 휘틀리 손 들었죠? 안 줘요. 그럼 승우에게 주겠죠? 승우. 이승우! 아우, 까비.
사수하는 골키퍼입니다.
오늘 공격에서 더 활발한 움직임이 필요하죠.
휘틀리 가자. 엥? 아직 부상 복귀하고 적응 시간이 좀 필요한가 본데, 휘틀리?
뒤로 빼고 상대가
오, 빌라 침투. 빌라 간다. 으아. 그렇지, 다르미안. 다르미안! 오, 잘 때렸는데.
올라오기를 직접
좋다. 나이스 패스. 좋아요. 윌슨! 아이고, 너무 힘들어갔다.
슈팅 조금 높았습니다.
솔직히 오늘 경기력은 그렇게 좋진 않네. 안돼, 안돼, 안돼!
환상적인 마무리입니다. 경기 막판 동점골이 터집니다.
최근에 갑자기 흔들리기 시작하는데, 즐남FC? 이거 극장골 먹혀버리네. 허더즈필드도 같이 비겼나 보다. 승점이 여전히 5점 차이. 자, 이번 경기는 위컴 원더러스전이고요. 아, 즐남FC 안 됩니다. 이대로 되면은. 지금 흐름이 너무 안 좋아요. 이게 10일부터 시작이었어. 6대1로 딱 대승하고 기분 좋게 10일 돌렸는데 2대1 패배, 0대1 패배, 3연패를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은 승무, 승무. 아, 좀 아쉬운데 연승이 없다 최근에.
저도 좀 손꼽아서 기다렸던 경기예요. 오늘 어떤 드라마가 펼쳐질지.
좋다. 휘틀리! 휘틀리! 아, 까비. 종수? 종수 수비 좋아. 뭐야. 종수 근데 진짜 크다. 와, 머리 하나가 더 있네 상대 선수보다.
조니치
나이스 종수. 종수 잘해. 아유. 나이스 터커. 야, 우리 수비는 지금 좋아. 수비는 좋아. 지금 공격 전개에서 조금 문제가 있어 지금. 그렇지 종수야. 나이스. 수비는 좋다니까. 야, 종수. 종수 몇 개야 오늘. 오늘 수비 잘하는데.
기회입니다. 역습할 수 있습니다.
휘틀리. 휘틀리. 좋아요. 빌라. 다시 휘틀리. 빌라. 루마. 그렇지. 나이스. 이거지. 그래. 원래 이렇게 시원시원하게 하는 게 즐남FC인데.
모처럼 찾아온 기회를 살리면서 선제골을 기록합니다.
아우, 다행이다. 아, 근데 여기 잔디 상태가, 아, 우리 구장이었네? 야, 즐남FC 잔디 상태 왜 이러냐?
따라잡아야겠죠.
어딘가 했더니 우리 구장이었잖아. 그렇지, 르마. 아, 우고 윌슨.
허의 선방이
이거 넣어줬어야 되는 거 아니야?
경기 막판 이승우입니다.
자, 승우. 터커, 터커, 베일리! 와, 두 센터백의 공격합.
세이브예요.
좋다. 자, 그래도 다시 승리를 가져오는 즐남FC. 최근에 승무, 승무, 승이네요. 연승이 없다. 그래, 꾸역승 중요하다니까. 꾸역승 좋아요. 자, 우리가 패배를 맛봤던 렉섬입니다. 이번엔 복수해주자. 다들 풀 컨디션이네, 오늘은. 야, 근데 조지가 이제 20골이네.
부담감이 크겠습니다만
휘틀리는 부상 당하기 전에 20골이었거든요? 그러니까 휘틀리가 진짜 미친놈이었다니까. 아, 부상이 너무 아쉽다.
자, 오늘은 경기가 펼쳐집니다.
오늘 보여줘야 돼, 휘틀리. 좋다. 뭐야, 공격수자 많다. 휘틀리.
이 경기를 꽤 많이
와, 조영욱 오늘 선발이네, 여러분. 코리안 더비입니다. <laughs> 오늘 조영욱 선발이었네. 종수 나이스. 조영욱을 막는 한종수. 그렇지, 휘틀리 왔다. 휘틀리. 때. 아.
위기를 넘깁니다. 오,
휘틀리 좋았다가 아니네. 휘틀리 빨리 빨리 제대로 다시 폼 찾아야 된다니까. 휘틀리 가자. 그치, 이건 좋았다.
동점 상황 천천히 있습니다.
그치, 휘틀리. 이거 너무 좋았고.
이승우
승우. 아.
아쉽습니다.
자, 다시 공격 가자. 휘틀리 잘해보자, 제발. 오, 진짜 왜 그래, 휘틀리. 왜 내가 이렇게 못하는 거야, 왜 계속. 왜 내가 기대를 할 때마다 못하는 거냐고.
위를 넘지 못합니다.
자, 다시 한번 조영욱을 막는 한종수.
이승우
휘틀리, 그치, 휘틀리. 휘틀리 열렸어. 아, 좋아, 좋아. 나이스, 나이스 슈팅. 좋아, 좋아.
가야죠. 아, 좋은 패스예요.
빌라, 와, 빌라, 빌라, 빌라. 아, 키퍼 이렇게 잘 막아. 오쿠쿠.
이를 살리지 못합니다.
가자, 이번 공격에서 가자. 마지막 공격 전반전.
시간은 1분입니다.
승우야, 그치. 오, 휘틀리! 휘틀리 복귀골! 아, 오프사이드야. 아.
이렇게 끝납니다.
터커 좋아요. 아, 수비, 우리 수비 진짜 좋다. 자, 빌라.
충분합니다.
좋아요. 좋아, 빌라 좋아. 그치, 조지 주고. 안 줘. 좋아. 나쁘지 않아. 오, 휘틀리! 휘틀!
그냥 빨려 들어. 이제 또 다른 변화를 꾀할 시간이군요.
그러니까 급해.
후반 15분이
좋다. 좋아, 휘틀리 보여줘. 오, 헛다리.
좀처럼 나가지 못합니다.
온사이드다. 너무 좋았다. 그래, 휘틀리. 잘 할 수 있는 애가.
골을 잡고 있었거든요.
자, 휘틀리 복귀 후 첫 공격 포인트입니다.
일까요? 교체 카드가 투입됩니다.
자, 이제 경기는 남은 시간 5분입니다.
오, 빌라 패스 뭐야? 우와, 빌라. <laughs> 축신놀이 하네 빌라 진짜. 안돼, 이번 공격 막아 제발.
자, 시간이 없는데요.
로메오 막아줘. 그치, 나이스 로메오. 한 번 더.
상황에서 그대로 처리합니다.
현기야, 현기야. 오, 에버튼.
모면합니다. 골키퍼.
야, 끝내라 이 정도면 주심 양반.
넣을 수 있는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안돼. 끝. 주심 끝. 끝. 오, 끝. 왜 안 불어? 왜?
정말 좋은
왜? 그래. 왜 이렇게 늦게 불어? 즐남FC 안 튄가 봐. 자, 어쨌든 즐남FC 연승! 다시 연승 행진 가져오는 즐남FC고요. 자, 현재 리그 36경기 했고요. 허더즈필드와는 여전히 5점 차이. 딱 리그 10경기 남았네요. 다음 방송에서 끝내겠다. 딱 리그 10경기 남았고. 아니 이거 봐. 휘틀리 21경기에 나와서 20골이라니까. 부상 전 휘틀리는 신이었어. 빨리 휘틀리가 제품을 찾길 바라면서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